대통령이 이렇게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 이렇게 구부리고 여기에다가 돌멩이를 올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 <clears throat> 한쪽 귀퉁이에 있어요. 한쪽 귀퉁이에 있는데 너무 초라하게 불쌍하게 그렇게 있어요. 불쌍하게 너무 초라하게 그렇게 귀퉁이에 이러고 엎드려가지고 피지도 못하고 돌멩이가 올려져 있어요. 근데 돌멩이 거기 위에 이렇게 막대기를 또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막대기가 흔들리면 되게 맞나 봐요. 이렇게 때리나 봐요, 귀신들이. 그러니까는 거기 막대기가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막 이렇게 돌멩이 위에 그 막대기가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막 안간힘을 쓰네요. 안간힘을 써요. 아, 너무 불쌍해. 너무 처참한 모습이에요. 피리하게 다 말라버렸어요. 말라버려가지고 너무 처참해요. 아, 아, 노사모, 노사모 사람들 들어. 노사모 사람들 들어요. 왜 나를 이렇게 죽은 지 일 년이나 됐는데도 왜 나를 이렇게 또 이렇게 들춰내는 거예요. 그러지 말아요. 그게 다 귀신들의 방법이에요. 죽으면 끝이에요. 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지금 선거 때인 줄 아나, 안 해요. 지금 선거 때인 줄 알아요. 왜 이 선거에 나를 이용하는 거야? 죽은 나를 왜 이용하는 거예요? 내가 지옥에서 이렇게 형벌을 받고 고통을 당하고 몸 하나 꼼짝할 수 없이 이런 고통 속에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왜 길거리마다 내 사진이 걸려있고 왜 이렇게 나를 이용해요? 왜 선거에 나를 이용하냐고요? 죽었는 나를 왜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하지 말아요. 빨리 치워요. 나는 지옥에 떨어졌어요. 지옥에 떨어져서 처음엔 여기가 어딘지도 몰랐어요. 내가 자살한 충격으로 인해서 잠깐 고통받는구나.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지옥이에요. 분명히 지옥이에요. 노사모를 이제 폐지시켜요. 노사모를 폐지시켜요. 사단이 노사모를 써요. 그래서 자꾸 나를 기억하게 만들고 나를 우상화시키는 거예요. 한번 죽었으면 끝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좋은 데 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좋은 데가 어디예요? 좋은 데는 천국밖에 없는데 나는 예수를 믿지 않았고 예수를 몰랐어. 그리고 나는 자살했기 때문에 천국 갈 수 없어요. 나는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좋은 데 간 건 아니에요. 지옥에서 어마어마한 형벌을 당하고 있는데 왜 세상에서는 나를 그렇게 나를 우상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뭘 잘했다고, 내가 뭘 그렇게 잘났다고 나를 우상화시키는 거예요. 왜 화면에 내 얼굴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화면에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전거 타고 가는 모습도 나오고, 내가 밀짚 모자 쓰고 다니는 것도 나오고, 왜 그렇게 나를 이용하는 거예요? 죽은 자를 이용하는 것은 사탄의 방법이에요. 사단에게 속지 말아요. 당신들이 계속 사단에 속으면 당신들도 결국 지옥에 와요. 지옥은 견딜 수가 없어요. 이 어마어마한 고통 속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나는 죽어서 지옥에 떨어졌고, 지옥에 떨어지는 순간부터 공포가 밀려왔고, 그 공포 속에서 나는 형벌을 받아왔어요. 나는 계속 형벌을 받을 거예요. 아, 나는 전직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루시퍼가 루시퍼가 나에게 형벌 줄 때도 있어요. 가끔 나를 데려다가 루시퍼 앞에서 나는 형벌을 당해요. 아, 차라리 내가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차라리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형벌도 가벼웠을 거예요. 아, 근데 이 형벌은 어쩔 수가 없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너무요, 너무요, 대통령한테, 음, 바퀴벌레들이 막 들어가서 뜯어먹어요. 뜯어먹는데 그 돌을 떨어뜨릴까봐, <coughs> 떨어뜨릴까봐 이렇게 하면서 막 참아내요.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고 참아내요. 여기가 지옥이. 여기가 지옥이. 아예 포기를 해버렸어요. 여기가 지옥이. 음, 여기가 지옥이에요. 나 지옥에 있어요. 좋은 데 갔다고 그러는데 나 좋은 데 없어요. 지옥이 있어. 저기 최진실도 있고 최진영도 있고 김대중 대통령도 있고 다 있어요. 김수환 추기경도 있고 법정 스님도 있고 성철 스님도 있고 다 있어요.
예수 안 믿어서 지옥에 떨어져서 다 있어요. 자살해서 지옥에 떨어져서 다 있어요. 음. 자살하지 말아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노사모는 당장 없애버려요. 노사모 당장 없애버려요. 그게 귀신들의 방법이에요. 귀신들의 방법. 죽은 자를 뭐 이렇게 기념을 하는 거야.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그러는 거지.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그러는 거고 사단에게 속아서 그러는 거고. 정신 차려요. 아, 여기, 여기에다가 눈을 갖다가 이렇게 다 감겨지고 눈 하나를 빼가지고 여기에다 박아놔 버렸어요. 정가운데도 아니고 이쪽에다가 이마 여기에다가 확 박아놔 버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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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상상이 안 되는 것이에요. 지옥은 상상이 안 되는 것이에요. 이 아픔, 이 아픔, 이 고통을 어떻게 얘기해야 당신들이 믿겠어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나를 이렇게 영웅화시키는 거야. 내가 대통령의 자리에 있을 때에는 난리를 치더니 죽고 난 다음에 나를 영웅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정신 차려! 다 속는 거야. 다 속는 거야. 진짜 정신 차려요. 사단에게 속지 말아요. 믿는 사람들도 사단에게 속지 말아요. 예수 끝까지 끝까지 붙잡아요. 말씀 속에서 예수를 찾아요. 그렇지 않으면 다 속아요. 말씀 속에서 예수를 찾아요. 나는 많은 책을 봤어요. 많은 책을 봤지만 난 성경을 보지 않았어요. 예수, 예수. 내가 성경을 한 번이라도 봤으면 나는 성경 속에서 예수를 만날 수도 있었을 텐데 나는 성경을 읽지 않았어요.
성경을 읽지 않았어요. 근데 진짜 예수 있어요. 진짜 예수 있어요. 진짜 예수 있어요. 예수 있어요. 정신 차려서 예수 잘 믿어요. 지옥에 떨어져서 땅을 치며 통곡을 해도 도저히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갈 수가 없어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사단에게 속지 말아요. 귀신에게 속지 말아요. 죽은 나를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장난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